새끼 때 데려와 애정을 듬뿍 쏟아 키운 고양이 비누가 집을 탈출하는 소동이 일어났다. 당시 나는 시골집을 떠나 서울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갓 직장 생활을 할 때였는데 어느 날 느닷없이 엄마로부터 비누의 탈출 소식을 전화로 전해 들었다. 믿을 수 없는 마음에 전화를 받으면서 훌쩍훌쩍 울음이 났다. 그도 그럴 것이 비누는 아직 눈도 뜨지 않은 젖먹이 때부터 내가 직접 우유를 먹여가며 키운 고양이였다. 고등학교에 다닐 때 친구 집에서 기르던 고양이가 네 마리 새끼를 낳아 그중 한 마리를 데려온 것이다. 난생 처음으로 키우게 된 동물이었고 갓 태어나 아직 눈도 뜨지 않은 꼬물이었기에 각별한 애정으로 온갖 정성을 쏟았다. 한 이불에서 같이 잠을 잤고 티비를 볼 때면 내 옆에 붙어 앉아 함께 시간을 보냈다. 내가 없을 때는 항상 내 목욕 타올 위에 웅크리고 있었는데 이 타올은 비누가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었다. 그날의 자세한 상황을 엄마에게 물어보니 집수리를 하는 날 아침 공사 인부들이 들이닥쳤는데 아마도 그때 놀라서 달아난 것 같다고 한다. 미리 케이지에 넣어 다른 장소로 옮겼어야 했는데 농사일로 늘 바쁜 엄마를 탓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낯선 어딘가에서 혼자 무서움에 떨고 있는 건 아닌지, 굶고 있거나 다치지는 않았는지, 어리광 많은 성격이어서 길고양이로 살아갈 수는 도저히 없을 것이라 생각하니 걱정이 눈덩이처럼 커졌다. 엄마 전화를 받고 토요일이 되기를 눈 빠지게 기다리다가 드디어 집으로 내려갔다. 집 주변을 샅샅이 뒤졌지만 발견될 리가 없었고 실마리도 찾지 못한 채 다시 돌아와야 했다. 그동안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사정을 호소하고 사진이 들어간 전단지를 만들어 배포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했지만 아무런 연락이 없는 채로 삼 개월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말았다. 삼 개월 동안 어디서 죽었을지도 모른다는 최악의 상상을 하며 그럴 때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잠이 들기 전 비누 걱정을 하던 차에 갑자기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비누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목욕수건을 마당에 두면 그 냄새를 맡고 찾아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다. 바로 엄마에게 전화해서 내가 쓰던 목욕 타올을 잘라 펜스가 쳐진 마당의 구석진 곳에 깔고 비누가 좋아하는 먹이와 장난감도 함께 올려두라고 부탁을 드렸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록 아무런 변화도 먹이를 먹은 흔적도 없었다. 작전을 실행한 지 약 삼 주 후 드디어 엄마로부터 카톡이 왔다. 마당 안쪽 타올을 깔아둔 곳에서 비누를 발견했다는 소식이었다. 먹이를 먹진 않고 타올에 코를 대고 냄새를 맡고 있다가 가까이로 다가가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엄마 품에 순순히 안겼다고 한다. 포획 직후 비누를 안고 찍은 투샷 사진도 함께 보내왔다. 약간 말라 보였지만 나중에 동물병원에서 검진을 했는데 다행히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는 않았다. 얼마나 기뻤던지 만사를 제쳐두고 급히 고속버스 표를 끊어 집으로 달려왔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 탈출 사건은 삼 주일 만에 막을 내리고 엄마와 내 마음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그나저나 고양이 후각 능력은 정말 굉장한 모양이다. 그 후 고양이 후각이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사람 후각의 수만 배에 달한다고 한다. 비누의 탈출 사건 이후 엄마는 신경을 곤두세워 경비를 강화하고 비누는 내가 쓰던 낡은 타올 위에 앉아 일광욕을 하고 있다. 만약 그때 비누가 돌아와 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세월이 한참 흘렀지만 그때를 떠올리면 지금도 그저 아찔하기만 하다.